이번 주 글로벌 경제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투자자들의 가장 큰 관심을 끈 이슈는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하고 어, 미국과 중국 간 무역 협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린 후 글로벌 기업의 현황과 경제 지표 및 경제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과 이란이 우라늄 농축과 관련해 합의점에 도달하지 못하면서 심상치 않은 기류가 감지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이 우라늄 농축을 중단하는 데 동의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고, 이란 국방장관은 핵 협상에 실패할 경우 중동 내 미군 기지를 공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 미국의 그 국무부가 바그다드 미국 대사관 인력을 최소화하면서 철수하기로 했고, 바레인과 쿠웨이트 인력의 자발적 출국을 승인하면서 뭔가 심상치 않은 기류가 포착된 바가 있는데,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은 금요일 새벽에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으로 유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브렌트유는 최대 십삼 퍼센트가 급등하면서 한때 배럴당 칠십칠 달러를 기록했다가 지금은 칠십사 달러 수준입니다. 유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첫째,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 호르무즈 해협 봉쇄 가능성입니다. 이 문제는 조금 이따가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둘째, 이란은 하루 약 삼백삼십만 배럴의 원유를 생산 중이고 이 중에서 이백만 배럴을 수출합니다. 만약 이란산 원유의 공급이 중단된다면 시장에 큰 불확실성을 줄 것이고 유가 상승의 원인이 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단기적으로는 유가가 배럴당 칠십에서 팔십 달러 수준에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하며 상승에는 한계가 있다는 평가지만, 어, 제이피모건은 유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는 의견입니다. 제이피모건은 지금 추세가 지속된다면 유가는 배럴당 구십 달러 이상 상승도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어, 그렇지만 만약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차단하거나 또는 에너지 인프라를 공격한다면 유가는 백이십 달러, 백삼십 달러까지 어, 급등할 수 있다는 것이 제이피모건의 예상이고, 어, 다른 아이비들도, 어, 비슷하게 생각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시장의 관심은 과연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할 수 있을 것인가에 모아지고 있는데, 호르무즈 해협은 전 세계 해상 원유 수송량의 약 이십 퍼센트가 통과하는 핵심 요충지입니다. 만약에 호르무즈 해협을 일시적이라도 봉쇄하면 세계 유가가 급등하고 글로벌 금융시장의 충격을 유도할 수 있어서 강력한 협상 카드로 작용합니다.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하는 선박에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요인으로는 이란 내부의 정치적 압력입니다. 이스라엘의 군사행동 이후 이란의 혁명수비대 내부 강경파의 보복 요구가, 어, 거세질 수가 있습니다. 이란 정권은 이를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이란은 이미 대형 기뢰, 소형 쾌속정, 대함 미사일, 드론 등 그 해협을 통제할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봉쇄가 어려운 현실적인 이유로는 중국과 인도 등 우호국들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이란 석유의 최대 수입국인 중국과 인도는 호르무즈 해협 봉쇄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입니다.
또 이란이 외교적으로 고립될 가능성이 있고 우방과의 관계가 악화될 수도 있으며, 그리고 미국 해군 제오 함대가 바레인에 주둔 중이라서 만약 해협이 봉쇄된다면 미국의 직접 군사 개입 가능성이 큽니다. 이란의 입장에서는 확전의 위험을 감수하는 고위험 전략입니다. 어, 그리고 이란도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 자국 원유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전문가들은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의 봉쇄를 협박 수단으로 활용할 여지는 있으나 실질적 봉쇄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는 평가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 부분적 봉쇄나 봉쇄 위협 시도는 어, 가능합니다. 영국의 런던에서 열린 미국과 중국의 이 차 무역 협상이 종료됐습니다. 세부적 내용은 알려지지 않고 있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은 첫째, 어, 미국의 중국에 대한 관세율 오십오 퍼센트와 중국의 미국에 대한 관세율 십 퍼센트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어, 이는 그 기존의 그 제네바 합의가 유지되는 수치입니다. 둘째, 중국은 희토류의 자석에 대한 수출 제한을 완화하고 미국은 중국의 유학생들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렇지만 대중국 반도체 수출에 대해서는 어떤 합의가 이루어졌는지 아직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러트닉 상무장관은 중국의 최첨단 반도체를 어, 주지는 않을 것이라며 이는 협상 카드가 아닌 국가 안보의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케빈 해셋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도 중국에서 희토류를 수출하면 미국은 수출 통제를 완화할 것이지만 다만 고성능 엔비디아 칩은 아니고 다른 반도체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중국의 매체는 중국의 희토류 수출 허가는 육 개월 한시적이라고 보도했는데 이는 협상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한 포석입니다. 이번 회담의 핵심은 희토류 수출인데 로이터는 미국의 수출 통제를 감독하는 상무장관이 이 차 회담에 참석했다는 사실은 희토류가 얼마나 중요한 문제로 떠올랐는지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희토류에 대한 미국의 약점이 완전하게 드러난 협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글로벌 기업들의 현황입니다. 영국을 방문한 젠슨 황 씨이오는 영국은 골디락스와 같은 상황에 놓여 있다. 놀라운 에이아이 연구 인재와 민간 투자 규모를 갖췄지만 자체 인프라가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영국은 전 세계에서 에이아이 연구자와 투자가 세 번째로 많다. 에이아이 덕분에 영국의 모든 산업은 테크 산업이 될 것이다 라면서 에이아이가 의료, 제조, 연구 등 산업 전반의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총리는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아이 컴퓨팅 인프라를 스무 배 확장하기 위해서 십억 파운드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엔비디아는 그 에이치피이 그리고 독일의 라이프니츠 슈퍼컴퓨팅 센터와 협력해서 블루 라이온이라는 슈퍼컴퓨터를 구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차세대 그 베라 루빈 칩을 기반으로 조만간 가동을 시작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칠 년 초부터 과학자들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젠슨 황 씨이오는 또한 그 독일의 첫 산업용 에이아이 클라우드를 세울 것이고 에이아이 검색 엔진 퍼플렉시티와 함께 유럽과 중동의 열두 개 이상의 기업과 협력해서 단순한 언어 번역 수준을 넘어 각국 고유의 언어와 문화 맥락을 반영한 토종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고 정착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는 또한 그 노보노디스크와 협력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약, 어, 개발 속도를 높이기로 했고 Climate in a Bottle이라는 에이아이 물리 통합 기후 모델도 공개했습니다. 해수면 온도 등 초기 조건을 입력하면 십 년에서 삼십 년 후 기후 예측을 빠르게 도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반도체 수출 규제를 비판했습니다. 어, 그는 그 반도체 수출 규제로 인해 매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중국 시장을 매출과 수익 전망에서 제외하고 있고 이미 투자자에게 이러한 입장을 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대중국 수출 규제 철회를 기대하지 않는다면서도 만약 수출 규제를 철회하게 된다면 엔비디아에게는 큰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는 최근 트럼프 대통령과의 갈등에 대해 어, 자신이 한 행동을 후회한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어, 그는 그 지난주 대통령에 대한 내 일부 게시글을 후회한다, 너무 지나쳤다고 했는데 이는 트럼프 대통령을 앱스타인 사건과 연관지었던 글에 대한 후회로 해석됩니다. 어, 머스크는 이 발언 전에 트럼프에게 전화로 사전 연락을 취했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긍정적으로 반응했고 백악관 대변인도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머스크는 유월 이십이일 텍사스에서 로보택시 시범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언론에서는 유월 십이일로 예상했지만 머스크가 직접 날짜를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완전 자율주행 테슬라 차량이 사람 없이 시범 운행하는 영상이 온라인에 공개됐습니다. 머스크 씨이오는 일반 소비자가 구입할 수 있는 동일한 차량으로 운행된다면서 로보택시 기술을 타사도 라이센스 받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어, 미국의 도로교통안전청은 운전대와 브레이크, 페달이 없이 운행되는 자율주행에 대한 인증 절차를 어, 기존 그 수년에서 수개월로 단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테슬라는 운전대와 그 페달이 없는 로보택시를 출시할 예정인데 이러한 조치 덕분에 상용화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평가가 나왔고 이로 인해 금요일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한편 그 골드만삭스는 미국의 인도량이 전년 대비 십 퍼센트가 감소했고 유럽에서도 부진하고 중국에서도 비야디에 밀린다면서 이 분기 인도량 전망을, 어, 인도량 전망을 사십일만 대에서 삼십육만 오천 대로 낮추고 목표가도 이백구십오 달러에서 이백팔십오 달러로 하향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그 캐시우드는 옵티머스가 로보택시 이상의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면서 하나의 주식만 고르라면 테슬라라고 말했습니다.
오라클이 양호한 성장세와 강력한 에이아이 및 클라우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가 증가한 백오십구억 달러를 기록해서 예상을 상회했는데 클라우드 매출이 십사 퍼센트가 성장했습니다. 어, 특히 그 인상적이었던 건 이천이십육 회계년, 회계연도의 가이던스였는데 매출은 전년 대비 십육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고 특히 그 클라우드의 그 성장이 두드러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클라우드 기반 매출은 이십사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그리고 클라우드 인프라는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주에 오클, 어, 오라클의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에이엠디가 Advancing 에이아이 이천이십오 행사에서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인 엠아이 삼백오십 엑스와 엠아이 삼백오십오 엑스를 공개했습니다. 어, 에이엠디는 새로운 칩이 기존 엠아이 삼백 엑스 대비 네 배 성능 향상을 제공한다고 밝혔고, 추론 기능에서는 엔비디아 칩 대비 최대 일 점 삼 배 우위를 강조했고 가성비는 사십 퍼센트 정도가 뛰어나다고 강조했는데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어, 사용했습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는 그 파리 지티씨 컨퍼런스에서 양자 컴퓨팅이 변곡점에 도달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어, 그는 기조연설에서 실제 문제 해결에 적용할 수 있는 시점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말했고, 엔비디아가 개발 중인 쿠다 큐를 언급하며 양자와 고전 컴퓨팅이 함께 구동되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정말 흥미로운 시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발언 이후 아이온큐, 리게티, 어, 퀀텀 컴퓨팅 등 그 양자 관련주가 급등했습니다. 아이온큐가 영국의 옥스포드 아이오닉스를 십억 칠천오백만 달러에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주식 교환 십억 육천, 주식 교환 십억 육천오백만 달러, 현금 천만 달러입니다. 또한 아스트라제네카, 엔비디아, 에이더블유에스와의 그 협업을 통해서 양자 기반 신약 개발 속도를 스무 배 이상 향상시키는 프로젝트도 발표했습니다. 어, 디웨이브 퀀텀의 신형 양자 컴퓨터 어드밴티지 투가 공식 출시됐습니다. 어드밴티지 투에는 사천사백 개의 큐비디가 탑재되어 있는데 지피유로는 풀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브로드컴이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고 순이익은 백삼십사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음, 삼 분기 매출 가이던스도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가 증가한 백오십팔억 달러를 제시하며 월가의 예상치를 소폭 상회했습니다. 호크탄 씨이오는 그 conference call에서 에이아이 네트워킹에 대한 강한 수요가 실적을 견인했다며 에이아이 관련 매출이 전년 대비 사십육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애플은 연례 개발자 회의에서 Liquid Glass라는 반투명한 그 시각적 표현 디자인을 아이폰과 그 아이패드 등 자사의 기기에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애플의 그 Liquid Glass 도입은 아이오에스 세븐이 출시됐던 이천십삼 년 이후 십이 년 만에 의미 있는 소프트웨어로 평가가 됩니다.
그렇지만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발표는 특별한 것이 없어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음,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의하면 오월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아이폰이 판매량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그 중국 내 할인 전략이 주요한 원인입니다. 글로벌 아이폰 판매도 사월, 오월 기준으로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가 증가해 그 팬데믹 이후 최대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인도에서 생산하는 아이폰의 구십칠 퍼센트가 미국으로 향하고 있어서 공급망의 다변화에도 어느 정도 성공했다는 평가입니다. 오픈에이아이가 더 많은 연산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구글 클라우드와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다고 로이터가 보도했습니다. 에이아이 분야에서 치열하게 경쟁 중인 두 기업이 협력한다는 점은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메타가 스케일 에이아이의 지분 사십구 퍼센트를 백사십팔억 달러에 인수했고 스케일 에이아이의 씨이오인 알렉산더 왕은 메타의 고위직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또한 그 메타는, 어, 저커버그의 지휘 아래 열 명의 에이아이 전문가를 영입해서 초지능 에이아이 연구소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메타가 에이아이 월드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이는 동영상 기반 학습을 통해 실제 세계의 물리적 변화와 상호작용을 예측할 수 있도록 설계된 그 최첨단 비주얼 이해 및 예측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물체의 움직임이나 상호작용과 같은 그 영상 속 상황 변화를 예측해, 어, 로봇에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능력을 부여하며 실제 그 랩, 어, 실험에서도 집기, 이동 등의 작업 수행 능력이 가능함을 보여줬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에이치비엠 포 메모리의 삼십육 기가바이트 용량 십이 단 샘플을 주요 고객사에 공식 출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비해 속도는 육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고 전력 효율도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습니다. 이로써 그 에이아이 추론 workload의 중요한 메모리 성능과, 어, 전력 효율을 강화할 수 있게 되-, 되었습니다. 오클로가 미 공군 이글슨 기지에 에스엠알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해당 에스엠알은 최대 칠십오 메가와트 전력과, 어, 열을 생산하며 극한 환경에서도 독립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합니다. 오클로는 삼십 년간 고정 가격의 전력 구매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 보잉사들이, 어, 미중 관세 전쟁으로 중단됐던 그 보잉사 항공기 도입을 재개했다고 현지 매체들이 전했습니다. 중국 매체들에 따르면 보잉 칠삼칠 맥스 항공기 한 대가 미국의 그 시애틀 보잉 본사에서 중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이 비행기는 미중 관세 전쟁의 영향으로 미국으로 돌아간 항공기 세 대 가운데 하나입니다. 에어 인디아의 그 칠팔칠 드림라이너 추락 사고로 보잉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칠팔칠 모델 최초의 그 치명적 사고였는데 다수의 아이비들은 이 사고로 보잉의 신뢰 회복 노력이 타격을 받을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엔진을 만드는 그 지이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도 동반 하락했습니다.
아마존이 그 펜실베니아에 이백억 달러 이상을 투자해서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확장할 계획입니다. 아마존은 지난주에도 대만에 오십억 달러, 노스캐롤라이나에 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밝혔는데 어, 모두 다 에이아이와 클라우드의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투자 확대입니다. 자, 이번에는 글로벌 경제 관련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주 이내에 외국에 상호 관세를 일방 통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칠월 팔일로 끝나는 무역 협상 기한을 더 연장할 수 있느냐는 질문에 그럴 수 있지만 그럴 필요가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답하면서 일 주에서 이 주 이내에 주요 국가들한테 take it or leave it, 그러니까 받든지 말든지에 대한 관세 조건을 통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백오십 개 국가와 전부 협상할 수 없으므로 미국이 직접 정한 관세율을 고지한 뒤에 선택권을 주는 방식이 될 것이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조건을 수용하든지 아니면 사월에 발표된 고율의 그 관세율을 받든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 영국과는 잠정적으로 합의했지만 이유, 일본, 한국 등 열다섯 개 국가는 협상 중이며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관세를 시행하겠다는 압박 차원의 발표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을 지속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의장 인선을 곧 발표할 것이라며 파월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어, 블룸버그 등 보도에 따르면 베센트 재무장관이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 측 내부와 금융계에서 지지 흐름이 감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백악관은 해당 보도에 대해 부인했습니다. 한편 그 베센트 장관을 연준 의장에 지명하는 것은 연준의 독립성을 위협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의 임기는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입니다. 미국이 불공정 외국 세금을 부과하는 국가의 투자자에게 추가로, 어, 과세하는 그 보복세가 연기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공화당의 그 톰 틸리스 상원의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적어도 시행은 연기될 것이라며 시행 연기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그는 그 월가나 업계, 금융 전문가들로부터 강한 반발이 있기 때문에 즉각적 시행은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상원의원들도 시행일을 늦추고 내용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월가는 이 조항이 수조 달러 규모의 외국인 자금 유입에 타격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바이든 정부 시절에 합의된 반도체 보조금 일부에 대해 재협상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투자액의 사 퍼센트 이하가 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보조금 중 몇몇은 과도하게 관대해 보인다면서 우리는 그것들에 대해 재협상을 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받기로 한 보조금이 줄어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캘리포니아의 전기차 의무화 그 규제를 철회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특히 이 법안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신차 판매의 팔십 퍼센트를 전기차 혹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전환하도록 하는 캘리포니아의 규제를 무효화했습니다. 이에 대해 그 캘리포니아 주정부와 열 개 주는 즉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한편 그 트럼프 대통령은 외국산 자동차 관세를 인상할 수 있다고 밝히면서 자동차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를 넘을 수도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미국의 그 오월, 어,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이 점 사 퍼센트가 상승했고 전월비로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는 예상에, 어, 부합하는 수치입니다. 식료품과 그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이 점 팔 퍼센트가 상승했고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가 상승해서 예상을 소폭 하회했습니다. 주요 항목별 동향을 보면 주택 관련 지출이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가 상승해서 월간 상승의 주된 요인이었습니다. 관세의 영향은 아직 명확하지 않고 가전과 완구 등 일부 품목에서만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골드만삭스는 이에 대해서 미국의 기업들이 아직 관세 비용을 소비자에게 전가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기업들이 관세 인상에 앞서서 재고를 미리 확보하면서 관세의 영향을 줄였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오월 피피아이는 전월비 영 점 일 퍼센트가 상승해서 예상치인 영 점 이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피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가 상승해서 예상치인 영 점 삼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어, 씨피아이와 마찬가지로 그 피피아이도 어, 상승 흐름이 둔화되면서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된 모습입니다. 따라서 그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경제 데이터에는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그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를 이 퍼센트 인하할 경우 연간 육천억 달러를 절약할 수 있는데 파월 의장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를 촉구했습니다. 뉴욕 연은이 오월 소비자 기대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일 년 기대 인플레는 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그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가 하락한 수치입니다. 삼 년 기대 인플레는 삼 점 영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가 하락했고 오 년 기대 인플레는 이 점 육 퍼센트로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이는 그 중국과의 무역 긴장 완화 조치가 반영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그 일 년 기대 인플레 삼 점 이 퍼센트는 이 년 만에 최저 수준이고 오 년 기대 인플레 수치가 하향된 점은 장기 기대와 단기 기대 모두 하향 안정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안정화는 물가 기대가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근접하고 있다는 점에서 정책 결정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 해셋 위원장은 모든 인플레이션 지표를 종합해 볼 때 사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다면서 관세 수입은 증가한 반면 인플레이션은 하락했다. 이는 다른 전문가들의 주장과는 상반되지만 우리가 주장하는 바와는 일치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미시간대는 미국 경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자신감을 반영하는 소비자 심리지수가 유월에는 육십 점 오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월보다 팔 점 삼 포인트 상승한 수치이고 지난해 일월 이후 가장 큰 폭의 상승입니다.
인플레이션 예상치도 하락했습니다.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지난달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이번 달 오 점 일 퍼센트로 하락했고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도 오월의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유월에는 사 점 일 퍼센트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지표가 호전된 이유는 그 미중 양국이 관세 전쟁의 휴전에 들어가면서 관세에 관련한 소비자 심리 압박이 완화된 영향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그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사만 팔천 건으로 집계됐는데 이는 그 직전주와 같은 수준입니다. 그렇지만 이 주 이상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백구십오만 육천 건으로 직전주보다 오만 사천 건이나 어, 증가했는데 어, 이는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삼 년 칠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 수치입니다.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증가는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가 어려워졌다는 의미고 고용시장의 불안이 증가했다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글로벌 경제를 요약해봤습니다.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